안녕하세요. 아프리카의 진주 우간다에서 보내드리는 2024년 3월 4월 선교편지입니다. 이달의 말씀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22장 6절 말씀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귀한 가정마다 믿음의 반석이 든든한 가정, 예수님만 섬기시는 가정, 동기들 사랑이 뭉쳐 있으신 가정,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시는 가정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간다는 어린이 어버이날을 각각의 공휴일로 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결혼과 가정에 대한 인식과 문화가 다르고 관습에 따른 가족의 범위가 넓고 스텝 가족이 많은 이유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요즘 우간다 날씨는 우기인지 건기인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로 오락가락하고 있어서 아침 저녁 기온차가 심합니다. 그래서 감기 환자가 많은 편입니다. 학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매년 첫 학기는 여학생들에게 크고 중요한 행사인 미스 골든베리를 뽑는 날을 기다리는 기대감으로 시작합니다. 올해도 학부모님을 모시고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맞으며 여성의 인권 향상과 올바른 권리에 대한 자각을 일깨우기 위한 행사입니다마는 해가 거듭될수록 조금씩 본래의 의도와 달리 오락적인 행사로 기루어지는 것 같아서 내년부터는 좀 더 효과적으로 교육적인 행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고쳐나가도록 해야겠습니다. 부활절을 맞아 에그 아트 그리기, 드라마와 예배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기억하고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이 믿음의 부활과 영생에 대한 감사로 깊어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2024년도 국가 졸업시험을 앞둔 7학년 부모님들을 모시고 향후 학습 계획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9명의 학생이 모든 좋은 성적으로 목표한 상급 학교에 진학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은 컴퓨터가 부족하지만 컴퓨터실이 오픈되어 학생들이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다음 달에는 10대가 더 보충될 예정이고 fundraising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Staff room과 같이 사용하던 library가 새로이 단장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책을 정리하고 반별로 책을 읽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필요한 책을 더 보충할 계획입니다. 정부 주관으로 전국민 황열병, yellow fever 예방 접종이 있었습니다. 5월 3일 첫 학기를 잘 마치고 3주간의 방학에 들어갔습니다. 스태프들은 이틀간의 세미나와 친목을 위해 운동하는 시간을 갖고 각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방학을 맞아 졸업생들이 찾아와 인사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상급학교에서도 열심히 하여 이 나라 차세대 크리스찬 리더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선교사 소식입니다. 우간다에서 저희가 속한 온나라 선교회 주최로 2박 3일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안전과 교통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우간다 내를 자유롭게 다니지 못하고 있었는데 Prayer Mountain이라는 아름답고 평화로운 기도원에서 며칠간의 쉼을 가졌습니다. 늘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큰아들 부부에게 하나님께서 귀여운 딸을 선물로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리며 가정과 사역을 위해 충성을 다하도록 계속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하나, 2024년도 하나님의 은혜로 맡기신 사역 잘 감당하도록. 둘, 6월 20일에서부터 7월 6일까지 KCQ, KPM 단기 선교팀을 통해서 유익한 시간이 되고 각각의 멤버들을 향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시기를. 셋, 3주간 짧은 방학 동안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5월 말 모두 반갑게 다시 만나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주신 손녀 안유진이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두 아들의 가정을 안보해 주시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